도라에몽의 얼굴은 주먹을 쥐고 동그랗게 이야, 원을 하나 그려주세요. 여기서 남은 모래는 바깥으로 싹 밀어서 깨끗하게 닦아주고요. 네, 얼굴도 주먹을 이용해서 동그랗게, 반대쪽도 동그랗게 해서 남은 모래는 아래로 내려주세요. 눈은 이렇게 가운데 있는 모래는 다시 아래로 내려주고요. 왼쪽 눈도 아래로 한 번, 반대쪽도 다시 한 번 이렇게 내려주고 가운데 있는 모래는 다시 아래로 내려줍니다. 우리 눈동자를 그려줄 건데 눈동자는 집게손가락을 이용해서 모래를 한 꼬집 잡아주세요. 그리고 눈동자를 그리고 싶은 부분에 살짝 놔주면 눈동자가 그려져요. 반대쪽도 살짝 놔주면 눈동자가 그려지죠? 눈동자를 좀 더 크게 그리고 싶으면 한 번 더, 반대쪽도 한 번 더 놔주면 예쁜 눈동자가 완성이 돼요. 그리고 손톱으로 콕콕 찍어주면 좀 더 선명한 도라에몽의 눈이 완성됐죠? 이제 도라에몽의 귀여운 코를 그려줄 거예요. 귀여운 코는 손으로 모래를 한 줌 쥐어서 이렇게 뿌려서 코를 그려줘요. 그리고 코도 마찬가지로 손톱으로 반짝이는 부분을 그려줘요. 로봇 고양이잖아요. 로봇 고양이니까 고양이의 입을 그려줄 건데 이렇게 일자로 한번 그어주고 그 다음에 웃는 입을 그려줄 거예요. 웃는 입을 이렇게 그려줄게요. 그 다음에 고양이는 수염이 있죠. 수염도 입 그려줬던 거랑 똑같이 한 번, 두 번, 세 번. 벌써 귀여운 도라에몽의 얼굴이 그려졌어요. 자, 여기서 도라에몽의 목걸이도 이렇게 그려주고요. 가운데는 방울이 달려있죠? 방울은 아까 눈동자 그려줬던 것처럼 한 꼬집 집어서 가운데 놔주고 안에서 밖으로 동글동글, 안에서 밖으로 천천히 동글동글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방울의 모양은 여기 모래로 이렇게 그려주면 방울을 한 귀여운 도라에몽이 완성됐어요. 도라에몽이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를 하고 있어요. 모래를 이렇게 뿌려서 도라에몽이 팔을 그려주고, 도라에몽 그거 알죠? 손가락이 없어요. 여기 있는 모래로 밖으로 동글동글 해주면 도라에몽의 귀여운 손도 완성이 돼요. 여기서 도라에몽의 표정을 바꿔주고 싶으면 도라에몽의 눈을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올려주면 웃는 도라에몽도 만들어지고요. 이렇게 내려주면 생각하고 있는 도라에몽도 만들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웃는 게 예쁘니까 다시 웃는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줄게요. 그럼 오늘 도라에몽 그리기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안녕!